여기 예수학교 오신 분들 다 알다시피 지금 교회가 엉망인 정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영락교회 시무장로인데 우리 이근식 장로님과 동갑입니다. 제가 그 당회 때도 그렇고 교회에서 교회의 역할이 사실 하나님 잣대로서 우리가 지도자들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목사님뿐만 아니라 장로님이라든가 지도자들을 우리가 한국교회에서는 앞으로 청빙을 할 때는 그분이 스펙 좋다고 뽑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들이 전부 다 좌파들이더라고요. 제가 거기 너무너무 실망했고요. 예를 들면 저희 교회 그 베드로반이라고 그 재수생반이 있었어요. 그 목사님을 제가 아주 정말 열심히고 제가 아주 존경하는 분이 한 분인데 장신대 가셨는데 학보 때 어떤 그 장신대 그 신문에 어떤 내용이 났냐면 서북청년단이 깡패 조직인데 깡패 두목이 한경진 목사님입니다. 한경진 목사님 사과해야 되는 기사가 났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한경진 목사의 깡패 두목은 그걸 그대로 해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있는 사실이니까요. 근데 역사를 왜곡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기사가 있을 때 민감한 부분이 있을 때는 한번 물어봐가지고 이걸 기사를 내야 되는지 안 내야 되는지 이걸 안 하고 그냥 내는 거예요. 그러면 신학교가 어떤 학교입니까? 정말 앞으로 우리 교계의 지도자들을 배출하는 데인데 신학생들이 그때 당시 역사를 모르니까 아, 이 한경진 목사는 깡패 두목인데 왜 이런 사람들이 왜 적어야 되는지 벌써 거기서 틀린 거예요. 저희 교회 이제 청빙할 때도 이 목사님들 전도사님 청빙할 때 보면요. 신학생, 목사님, 부목사님 오신 분, 전도사님 오신 분들이 전부 다 한겨레 신문이 90% 전부 다 한겨레 신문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여기 자그마한 모임이지만은 지금 숭실대학교 통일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사가 다 좌파예요. 그래서 저희 영락교회에서 지원해주고 제가 반대 이론도 주면 안 된다는 것이 제가 주장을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목사님이 확실한 걸 증거를 안 가지고 얘기를 하면 하나님 저를 갖다 그냥 놔두시겠어요? 강사들이 많은데 왜 좌파를 갖다 해서 통일교육을 시키나 이거죠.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요, 이상한 목사님 잘 아실 겁니다. 새문안교회. 이상한 목사는 하늘풀에 천국을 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과거지사에 본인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아니다 얘기하면 그냥 간단한 거고, 저희가 누가 잘못했을 때 옛날에 과거에 잘못된 걸 돌을 던지겠으면 잘못해서 얘기를 하면은 왜 그런 얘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새벽 기도회 때는 한국교회 우파 교회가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설교를 하셨어요.
그냥 지금 지도자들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워서 우리 예수학교 같은 데가 있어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바로 서지 않으면 사실 나라가 지금 잘못된 데는요, 한국교회의 잘못이 큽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종교도 있지만 기독교는 사회주의 공산의 적그리스도 사탄이에요. 한경진 목사님께서 교회를 설립한다 1년 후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요, 교회는 정치에 참여해야 된다는 그런 설교를 하셨어요. 홍보로서 말로서 교회는 정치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좌파들의 프레임 가지고 교회는 정치에 참여하지 말아라, 이런 자꾸 좌파들의 거짓 선동에 그렇게 우리가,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은 단위에서 하나님 잣대로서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너무 눈치 보고 하다 보니까요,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요, 강사를 쓰더라도 정말 지금 좌파들은 4.3 전쟁도 역사 왜곡이지 않았습니까? 얘네들이 지금 그 역사 왜곡을요, 여수 반란 사건도 지금 역사 왜곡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작년과 재작년에 그 소위 좌파라는 사람들이 안익태가 친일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한 이유가 있어요. 안익태 씨는 친일파가 아니에요. 그래서 숭실대 김영선 교수라는 분이 역사학자면서 목사님입니다. 그걸 갖다 채굴해서 그 토론에서 이겼습니다. 좌파 애들이 그 안익태를 친일파라는 이유는 뭐냐면요, 친일파를 매도시켜가지고 님의 침묵을 애국가로 만들려고 했던 그런 저변의 그런 음모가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도 순수한 게 없고 좌파들은 역사를 왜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 무방비로 있는 겁니다, 지금요. 요번에 건국전쟁이라든가 기적의 시작 아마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 선생님의 교육 선생님이 은퇴를 하셨는데 카톡방에 이렇게 썼어요. 내가 학생들 잘못 가르쳤다. 그분이 잘못 가르친 게 아니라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예수학교가 조그만 불씨가 돼서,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데 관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적의 시작도 제가 보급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 지금 목사님들에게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중에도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분들이 이렇게 끈을 이렇게 연결고리를 해주고, 우리 소기천 목사님이란가 다 아시다시피 바른 소리하면 다 왕따예요. 저도 교회에서는 제가 부르짖는 사람 중에 아주 미묘합니다. 아주 미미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저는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지만 저는 오늘 하루 사는 거지 내일 하나님께서 오면 간다는 생각 갖고 죽음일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오늘 하루. 그래서 은퇴 장로님들한테 제가 얼마 전에 여기서 그 얘기했습니다. 은퇴 장로님들 건강 주신 건 하나님께 일하라고 주신 거지 그냥 자기 편하게 살라고 주신 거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건강 주신 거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쓰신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조그만 불씨가 돼서 저희가 선거가 끝난 다음에는 저희가 한국교회를 바로 살리는데 목사님만 믿지 않고 저희들이 해가지고 다시 한번 성도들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하나님 잣대로 보셔야죠. 인간의 잣대로 보지 마십시오. 이렇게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총선 운동에 대해서는 뭐 다 아시지만 요번에 이기냐 지냐 우리 차별금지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총선에 이겨야지만 그런 차별금지법 모든 것이 되죠. 총선에 지면 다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운동하고 예수학교 이렇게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조그만 불씨지만 지금 아마 아시지만 옛날에는 사실 목사님이 혹시 제가 이해가 안 가더라도 아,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지. 그러면 저도 저희 아버님이 장로를 하시려다 대한성서에 다니셔서 왕십리중학교 장로를 은퇴하셨어요. 저희 큰형님이 96인데 장로를 은퇴하셨어요. 저도 기독교 집안에서 이걸 모르고 자란 사람이다. 근데 요새 하나님 목사님들 왜 제가 얘기를 하느냐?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알면서도 거짓말하고 알면서도 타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평양 대각서 운동식으로 한국교회가 회개운동에서 나라 바로 세우는데 하나님께 원하는 게 세상의 빛과 소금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예수학교가 같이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동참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